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22장 20절로부터 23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습니다. 너는 레바논에 올라 외치며 바산에서 네 소리를 높이며 아바림에서 외치라. 이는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음이라. 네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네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에 네가 반드시 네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이는 자여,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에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 노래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노래, 탄식이 섞인 노래인데 저는 이 노래를 만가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만가가 어떤 노래인가 하면은 죽은 자를 애곡하는 노래입니다. 죽은 자를 애도하는 노래로서 왜 상여 같은 것이 나갈 때 뒤따라가면서 부르는 바로 그런 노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만가를, 이 탄식이 섞인 슬픔의 노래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있는가? 그 첫 번째는 이 사람들의 상태가 이미 이렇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포로 생활을 하면서 이들이 기억할 것은 이렇게 수치를 당했을 때의 슬픔이 왜 어디서부터 왔는가를 기억하고서 그 땅에서 새롭게 되라는 의미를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먼저의 의미를 보게 되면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그 세 종류의 사람을 이야기하십니다. 그 첫 번째는 예루살렘이고 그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이겠죠. 또 한 가지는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로 이방에 있는 다른 나라들을 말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루살렘 성의 목자들입니다. 특별히 23절에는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여는 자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혼동스러울 수가 있어서 왜 하나님께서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였는가 말씀하시냐면은 이 당시에 예루살렘 성의 별칭이 다른 이름이 작은 레바논이었습니다. 왜 작은 레바논이라 부르게 되냐면은 이 사람들이 얼마나 허영심에 들떠 있는지 최고급 백향목을 갖다가 레바논에서 많이 가지고 와서 자기들의 집을 사실 왕이 그것을 앞장섰으니까는요. 그렇게 자기들의 집을 그렇게 치장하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온통 예루살렘 성 안에는 레바논에서 가져온 백향목으로 만든 집들을 세워야만 그 당시의 트렌드, 그것에 맞는 것이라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이런 사회가 되어져 버렸기 때문에 별명이 그 작은 레바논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이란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평화의 성읍 아닙니까? 그 예루살렘 성의 외적인 모습이든 간에 그 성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성품과 모습들은 모두 어떻게 되냐면은 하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정말 하나님의 고요하심과 사랑하심과 평안하심과 그리고 강건하심 가운데에서 이 백성들, 이 성은 그런 모습으로 있어야 했습니다. 어쩌면 이 모습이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교회에 요구하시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성품을 닮아서 그 예수의 성품을 나타낼 수 있는 교회, 그 교회가 돼야 되는데 온통 사람들의 것으로 그 당시의 유행, 사람들의 유행 가운데 휩싸인 나머지 그 유행을 쫓아가는 교회가 되어져 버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첫 번째 말씀하시는 것은 그 만가를 가르치시면서 너를 사랑한 자가 다 멸망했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바벨론의 세력이 점점 더 커지고 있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앗수르의 세력은 이제 거의 끝났고요. 애굽의 세력은 바벨론에게 패했고, 그로 말미암아 바벨론이 주변에 이 예루살렘 성을 도왔던 그 많은 주변 나라들을, 동맹 맺었던 나라들을 다 정복해 나갑니다. 다 패망하게 되는 것이죠. 도울 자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주변의 나라들이 자기들을 도울 것이라. 근데 그 믿었던 것들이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이유보다 더 큰 이유는 21절에 있습니다. 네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라 하였나니. 유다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 마음 중심 속에 있는 것이 뭐냐면은 나는 듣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 말은요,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현대 신앙인들의 모습이라고 한다면은 정말로 가슴을 치면서 회개해야 합니다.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듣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라 들어야 할 말을 듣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남기를 원한다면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공감하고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기 위해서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근데 우리의 시대는 어떻습니까? 자기가 듣고 싶은 이야기만을 듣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시대 아닙니까? 마음 중심 속에 이것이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정말로 생명의 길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조금 더 심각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왜 그렇게 됐는가? 나는 듣지 않겠다고 말한 것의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말씀하십니다. 습관은 제2의 천성이라고도 부르죠. 이것이 이들의 본성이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앞에서 허영심에 중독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기 자신에게 자기 고집에 중독돼 있는 모습을 적나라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22절에는 내 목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예루살렘 성 안에서 그 유다 백성들을 갖다 이끌어주는 목자들, 지금 시대 같으면 교회 안에서의 목사일 것입니다. 이 목사들이 다 바람에 삼켜온다? 어떤 의미일까요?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겨처럼 되어지고 재처럼 되어져가지고 바람에 다 날아가 버리는 하찮고 쓸모없는 이야기만이 이 성전 안에, 예루살렘의 성 안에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거기야 그렇죠. 사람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인지상정이죠. 근데 목자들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목자를 따라 살려고 한다면은 자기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들어야 할 말을 듣기 위해서 서로가 힘을 합해야죠. 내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에 네가 반드시 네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남 탓할 게 아닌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한 사실을 이야기하시죠. 네가 반드시 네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회개하라는 것이 종교적인 의무로 받아들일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을 어떤 종교적인 의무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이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게 악이 있으면은 그 악 때문에 내가 망합니다. 회개라는 것이 남에게 보여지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된 길에서 벗어나서 바른 길을 가고자 하는 것, 그 마음의 결정과 결심은 결국은 나를 위한 것입니다. 내 생명을 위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시대는 어떻습니까? 이미 회개의 소리가 굉장히 거북하게 들리는 시대가 되어졌고, 그리고 자기의 삶을 고치라는 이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너의 삶이나 고치세요라고 말을 하는, 나에게 간섭하지 마세요 말하는 그런 시대가 되어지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망하는 것은, 우리가 정말로 실패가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이 돌봐주지 않으시고 사람들이 나를 돕지 않고 그래서가 아닙니다. 내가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잘못된 길, 그 악 때문입니다.
그 악은 습관적으로 내 안에 생기게 되어지고 그 악을 따라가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것들이 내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적인 건강, 우리의 정신적인 문제들, 우리의 정서적인 문제들, 우리의 공동체의 문제들, 나의 미래의 모든 문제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길은 회개의 길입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 돌아보는 것이 종교적인 의무와 규칙 때문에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내 생명을 위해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있으면 반드시 부패해서 썩을 수밖에 없게 되고 썩게 되면 죽게 되는 것은 당연한 인지상정인 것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자기 자신을 돌이키고자 할 때 이미 우리 가운데 와 있는 그 천국으로 말미암아서 그 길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고 그것이 생명을, 내 안에서 생명을 풍성하게 누리는 삶입니다. 주 예수께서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에게 요한복음에서 그 여인을 용서하시고서 정죄하지 않는다 말씀하시면서 이 여인이 돌아갈 때에 한마디 말씀을 해주십니다. 죄를 짓지 말라. 다시는 어둠의 길을 다니지 말고 빛을 따라 걸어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분명히 이제 여기 이 예루살렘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수치와 욕을 당해서 포로 생활 가운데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 70년의 시간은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겨울 것입니다. 이때 잡혀갔던 사람들은 돌아오지를 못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셨고 그대로 될 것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에서 이들이 그 길 가운데에서 정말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자기 안에 있는 악한 어떤 것들, 아주 구체적으로 말한다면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으려는 그 태도, 반대로 말한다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말만을 들으려고 하는 그 태도, 그 태도를 고치고 하나님 말씀을 가감없이 받아들이며 그 말씀에 순종한다고 한다면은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새로운 길들을 그 땅 가운데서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23절 말씀을 우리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이는 자여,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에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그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집을 짓고 그 안에서 어떤 잔치도 하고 여유 있게 살면은 참 만족스러워 보이지요. 행복해 느껴질 수도 있지요. 그런데 뭔가 자기의 심령 가운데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이거는 아니지 않는가? 어떤 때요? 그 백향목을 지으면서 더 약한 사람, 가난한 사람, 피 흘리는 사람 보면서 참 안 됐다고 말하면서 적어도 깨어있는 양심이라고 한다면은 참 내가 이렇게 나 혼자 호의호식하는 것이 좀 잘못된 거 아닌가?
징조를 보는 것이죠. 거기다가 분명한 이 예레미야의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이 들립니다. 근데 내가 듣고 싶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 말은 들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안에서 어떤 자극과 징조에 대한 느낌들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그것을 무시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에, 징조는 계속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분명히 해산의 징조는 자기 몸이 느끼는데 언제 태어날지 모르는 그 아이를 정말 그때를 알지를 못하는 것처럼, 갑작스럽게 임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의 징계가 그렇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어떠할까요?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세워진 교회라고 그렇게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럼 정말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세워진 교회다워야지요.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세워졌는데 그것이 마치 우리 교회 문 앞에 세워놓은 하나의 인형처럼 되어지고 십자가를 날마다 바라보면서 그 십자가가 그냥 우리 목에 걸고 다니는 하나의 어떤 장식품처럼 되어져 있다고 한다면은 이미 징조는 나타나 있고 그 심판이, 그 하나님의 징계가 언제 임할지 모르는, 해산하고자 하는 그 여인이 언제 해산할 때를 알지 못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 앞에 놓여있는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직접적인 해석은 산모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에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산모가 아기를 낳다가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만가를 부르는 것입니다. 만가를 가르치신 것이죠. 항상 찾는 것은 이러한 사회가 있을 때에 어떻게 이 사회 가운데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가 가장 중요한 것이겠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이 사회의 모습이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 가운데 없는 거 아니죠. 지금의 교회가 이 예루살렘 성의 교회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전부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우리의 교회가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할까요? 떠나는 게 상책입니다. 이미 여호야김 시대, 여호야긴 시대, 유다에 좀 깨어있는 사람들은 이미 뿔뿔이 거기를 탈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레미야는 떠나지 않죠. 그 말씀을 끝까지 전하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에 현장의 증인으로 있어야 하니까요.
교회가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그 하나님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공감하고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을 위해 자발적인 순종 가운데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살아가는 삶이 우리 가운데 구원받은 사람의 삶을 살게 합니다. 비록 우리의 삶의 시대가 영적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 환경적으로 모든 면에서 혼란하고 불안정한 시대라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 가는 그 길, 그 길은 분명히 생명의 길일 것입니다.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